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우리 암비오 특강 잘 따라오고 계시죠? 우리가 이게 5분에서 10분 정도 선에서 중요한 핵심만 암기하려고 빨리빨리 돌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공부가 아예 안 된 사람이 보기에는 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도 기본서 한 바퀴, 시잘부 한 바퀴 이상 도신 분이면 아, 저게 중요한 거였지 하고 하면서 암기도 잘 되실 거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한 6번 정도 나왔어요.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이 뭐냐 해서 우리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 그러면 용계, 기, 도, 지, 입에서 요 6가지를 하기 위해서 도시군 관리계획을 짜는 겁니다. 용도 지역, 용도 지구를 지정하거나 변경한다 해서 사람들이 여기까지를 다 하고 여기는 또 안 봐요. 이게 더 중요한 건데. 그래서 용도 지역 지구를 지정 변경하는 거, 개도 시수 그리고 입지규제 최소구역까지 용도구역이잖아요. 그 지정 변경하는 거, 그리고 기반시설 설치 정비 개량에 관한 거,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 그리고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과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지정하는 것도 도시군관리계획으로 하는 거고, 지구단위계획을 짜는 것도 도시군관리계획을 하는 거고, 입지규제 최소구역 지정하는 것도 도시군관리계획이고, 이 계획을 짜는 것도 도시군관리계획인데, 이게 맨 처음에 양이 너무 많으니까 헷갈려 하시는데, 일단 간단하게 머릿속에 넣어놓을 게 용계, 기도, 지, 입. 용한테 객이면 돌아버리지, 입 돌아갔네 해서 용계, 기도, 지, 입 돌아갔네 이렇게 기억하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할게요. 어떤 게 이제 문제가 나오냐? 문제의 유형은 해당 도시에서 일어나는 해당 지역이 제일 먼저 개발할 땅, 보존할 땅, 용도 지역을 지정해놓고 그거 가지고 안 되니까 그 위에다가 용도 지구라는 거 지정해서 규제를 더 하겠다. 이걸로도 안 되면 용도 구역 지정하는 거죠. 그래서 요 용3를 지정하고 변경했는데 이거 갖고 할 때 난개발 막으려고 도입한 게 일단 사람들이 들어사니까 뭐가 필요하죠? 기반시설. 기반시설 설치 정비 개량, 그리고 난개발 막기 위해서 야, 여기는 신도시를 입체적으로 개발하자, 구도시를 다시 한번 정비하자 해서 도시개발 정비사업, 그 다음에 난잡한 개발 말고 입체적 개발하자, 특정한 도시군계획 수립 대상 지역의 일부를 지정해서 개발하는 지구단위 계획 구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능이 너무 떨어졌어, 용도구역 중에서. 그래서 안 되겠다, 입지 규제를 최소화해서 다시 한번 부흥시켜보자. 이게 입지 규제 최소구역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정 변경하는 건데, 그럼 이 내용이 아닌 거 골라라를 자꾸 내요. 아닌 거 고르세요. 그럼 주로 답이 나왔던 게 개발밀도 관리구역, 기반시설 부담구역, 단계별 집행계획, 시범도시, 요거 정도가 항상 답으로 나오니까 아예 기억을 해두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서. 자, 방금 전에 했던 용계기도지 용3 기반시설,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 마지막에 난개발 막기 위한 지구단위계획구역, 그리고 용도구역 중에서 입지규제 최소구역도 여기 있는 건데, 여기 구역의 지정과 계획에 관한 거 이렇게 돼서 제가 체계도를 잠깐 만들어 본 거예요. 조그맣게. 그래서 용도 지역지구 구역 지정 변경에 관한 건데, 용도지역은 28, 21개 있죠? 21개. 용도지구는 9니까 9개, 용도구역은 5, 용도니까 5개. 그래서 개도 시수입 5개, 용도구역은, 용도지구는 몇 개요? 9개. 경방, 보치계, 복득방구에서 9개가 있고, 그리고 기반시설 설치하려고 하면 요 47개의 시설 안에 46개의 종류가 있는데, 그는 결정이 되면 도시군계획 시설이라고 부르고, 둘 이상에 걸치거나 이용되면 광역시설이라 부른다. 그래서 해당 결정이 되면 이 도시군계획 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을 도시군계획 시설사업, 신도시 개발사업, 정비사업 세 가지를 한꺼번에 도시군계획 사업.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은 난개발 막으려고 구역을 개발할 땅을 도시지역 내나 외를 대상으로 지정해서 난잡한 개발을 막아보겠다고 묶어놓고 3년 안에 계획을 짜서 그 계획에 맞는 개발하면 인센티브 주겠다. 그 계획에 관련된 내용만 짜는 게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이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답으로 나오는 게, 자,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 아닌 것 찾으세요. 이런 식의 유형의 문제예요. 그럼 제일 많이 나왔던 게 단계별 집행계획, 개발밀도 관리구역, 기반시설 부담구역, 시범도시. 이거는 방금 전에 용계, 기도, 지, 입에 없었죠. 그래서 헷갈리는 게 개자가 자꾸 헷갈려. 개발밀도 관리구역. 그래서 시험에 계속 개발밀도 관리구역이 시험에 나왔다. 그래서 요 왼쪽 것이 주로 정답으로 나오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이 말이 왜 나는 이것도 배웠고 이것도 배웠고 배웠고 다 배웠는데 왜 내용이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봐요. 이거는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세 바퀴 돌면 자연스럽게 그냥 알게 되는 건데, 공부를 처음 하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 정도까지만 하셔도 도시군관리계획 내용은 충분히 다 맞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만 좀 봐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자, 계획 파트가 우리가 세 가지 계획이 있었죠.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인데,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 용도지역, 기반시설, 도시개발, 정비사업, 지구단위계획. 그래서 이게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에요. 여기까지를 지정하고 변경하는 게 계획 파트면 이거에 맞춰서 이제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계획에 맞게끔 개발을 해야 되니까 이제 계획을 짰던 도시군관리계획 짰던 특광특특 시군에게 물어보고 해라. 이 계획에 맞게끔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사적 개발행위가 있고 공적 개발행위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하는 개발이 사적 개발이라서 건축하고 물건 쌓고 토토토를 하려면 이 계획 짰던 이분한테 허가받아. 근데 이분이 허가를 해주려고 그랬더니 기반시설이 부족한데 설치가 곤란해. 개발밀도 관리구역을 묶어버리고 이분이 그냥 계획으로 안 하고 심의만 거쳐서 여기는 기반시설 설치는 가능하대요. 그럼 이 사람이 묶어버려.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공적개발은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는 실시계획 작성해서 인가받는 형태로 수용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칙 파트라든지 마지막 파트에서는요, 시행자 보호 규정이랑 매수 청구 제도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왔고요. 가끔 가다가 이제 타인 토지 출입도 좀 언급을 했다. 청문이라든지 그 정도가 국토계획법 전체 내용인데, 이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공부를 할 때 이제 압축해서 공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린 거니까 전체 내용이 저렇구나 라는 걸 자주 보시면서 정리하시고, 지금 지하철 타고 가면서 보시는 분도 계시고 화장실에서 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버스 타고 가시면서 보시는데 중간에 아, 이 내용을 좀 봐야겠다 그러면 캡처를 딱 해서 갖고 있다가 시간 날 때 한 번씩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분 특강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